경기도 장애인들의 난타 경연대회 두둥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장애인들이 난타 공연을 통해 문화예술활동에 참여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여창용 기자입니다.
북채를 잡고 동료들과 호흡을 맞춥니다. 연습이지만 눈빛에서는 진지함이 느껴집니다. 저마다 갈고 닦은 실력을 무대에서 보여주기 위해 의욕이 넘칩니다.
우리 난타 팀이 우리 우리 어 연습 연습 많이 많이 할 거야. 그리고 많이 해서 일 등, 일 등 하고 싶습니다.
세상을 향한 특별한 두드림. 이천십삼 경기도 장애인 난타경연대회 두둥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날 경연에는 경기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가온누리를 비롯해 여덟 개 기관의 공연팀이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저마다 넘치는 개성과 뛰어난 실력을 보인 경연에서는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마이스터 난타팀이 대상인 경기도지사상을 수상했습니다.
열심히 더욱더 노력해서 내년에 더욱더 큰 무대, 큰 자랑거리가 되어서 저희 마이스터 기계공업, 기계공업 고등학교를 알리고.
이천구 년 첫 대회를 시작으로 올해로 오 회를 맞은 두둥 페스티벌은 장애인들의 문화활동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대회입니다.
도전정신을 고취시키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시작되었는데요. 더 나아가서는 장애인들의 문화예술 활동의 활성화와 비장애인들과 함께 어우러져 문화를 나누는 나눔의 행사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장애인들이 문화적 주체로서 자부심을 갖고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다양한 문화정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경기지티비 여창용입니다.